안녕하세요. 박교수입니다. 오늘 리플 들고 왔습니다. 자, 특히 오늘은 제가 정말 중요한 내용 준비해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알트코인 시장 전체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 시총인 토탈 보시면요. 최근 전체 알트 시장 거래량 뚜렷하게 줄어들면서 방향성 잡지 못한 채 지금 횡보세 이어가고 있어요. 자, 큰 상승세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거래량 반드시 붙어야 하는데, 자, 현재는 세력들의 눈치 보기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리플 보시면 자, 최근 리플 큰 하락 멈추고 지금 저점 지켜내면서 횡보 구간 들어갔어요. 자, 특징적인 부분은 거래량인데요. 자, 완전히 죽은 시장 아닙니다. 자, 간간히 지금 거래량 들어오고 있죠. 자, 이런 구간에서는 바로 중요한 거는 세력의 매집 여부입니다. 즉 지금처럼 눈에 띄는 방향 없이 움직일 때가 바로 본격 반등 전에 조용한 축적 구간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리고요, 리플이 글로벌 거래망 구축에 속도 내고 있어요. 특히 마스터카드와의 파트너십 활성화되면서요. 자, XRP 기반 결제 활용성이 급격히 확대되고 있습니다. 즉 리플이 단순한 암호화폐를 넘어서서 전통 금융 인프라에서 자, 실제 사용처를 확보한 것이 핵심이죠. 자, 그리고 일본 최대 금융그룹인 자, SBI 홀딩스가요, 여전히 리플에 대한 강력한 신뢰를 표명했습니다. 자, 이는 리플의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 확장의 핵심 파트너로서 자, 기능을 하고 있다는 실질적인 신호이죠. 즉 리플요, 큰 하락 멈추고 지금 횡보세 속에서 간간히 거래량 붙고 있습니다. 자, 단기적으로는 지루할 수 있지만 바로 이럴 때가 큰 움직임 전에 마지막에 관망 구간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런데 그냥 차트만 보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세력들은 이더스캔과 on-chain에서 자, 자금을 미리 움직이고 있다는 거 아시나요? 자, 이건 단순히 거래 준비가 아니라요. 자, 매집과 유동성 공급을 동시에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즉 대규모 자금 이동, 자, 거래소 입금, 자, 급등이라는 전형적인 세력 시나리오가 이미 보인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저는 차트 해석이 아니라요, 세력의 움직임을 보고 진입합니다. 자, 이게 바로 진짜 전략입니다. 제 개인 번호고요. 010-5944-9909로 정보 이렇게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요. 자, 이더스캔 기반 세력 추적 자료, 자, 그리고 그걸 토대로 한 매수 매도 타점까지 모두 무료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금전 요구나 투자 유도 이런 거 전혀 없어요. 자, 정보 받아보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전혀 리스크 없습니다. 자, 실제로 서싱트 급등했을 때 제가 여기로 문자 주신 분들께 자, 드렸던 문자입니다. 자, 이렇게 자, 제가 세력의 추적 자료와 자, 그걸 토대로 한 매수 매도 타점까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의 시그널 전략을 간단히 설명드리자면요. 자, 먼저 on-chain 자금 흐름을 포착하고 매수 타점을 잡습니다. 자, 거래소로 거대한 자금이 이동하기 시작하고 특정 고래 지갑에서 반복적으로 토큰 이동이 일어나면요. 자, 이건 세력이 판을 깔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자, 그 순간이 바로 초단기 매수 진입 구간입니다.
그 다음 첫 파도가 꺾이기 전에 빠지는 매도 타점을 잡습니다. 자, 급등 직후에 세력이 모아둔 물량 순간적으로 터뜨리면서 폭발적인 거래량과 급등 패턴 만들어지는데요. 하지만 이건 오래 가지 않습니다. 다시 강조드리지만 첫 급등 파도에서 빠르게 수익 실현하지 않으면 세력의 매도 물량에 휘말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왜 차트가 아니라 세력을 보느냐? 자, 차트는 후행적입니다. 즉 세력이 이미 다 끝내놓은 결과만 보여주는 그림과 같아요. 자, 반면에 세력의 on-chain 움직임은 선행적이에요. 자, 그들의 자금 흐름 읽으면요, 시장을 실제로 어디로 몰고 갈지 미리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오직 세력의 실제 행보를 보고선 매수 매도 타점을 잡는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가 핵심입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요, 정말 여러분들이 깜짝 놀라실 수밖에 없는 정보입니다. 단언컨대 이번 내용 제가 직접 추적해서 입수한 자료이고요. 자, 다른 곳에서는 절대 들을 수 없는 단독 정보입니다. 자, 오늘 제가 정말 큰 결심하고 공개해드리는 거니까요. 자, 지금 이 시점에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바로 핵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그 어떤 분석보다 진지하게 준비한 내용입니다. 자, 왜냐면요, 단순한 차트 분석이 아니라, 자, 국제 SCI 저널에 실린 암호화폐 논문 속에서 제가 도저히 믿기 힘든 링크 하나를 발견했고요. 한 달 넘게 매일 추적하면서 확인한 내용, 자, 오늘 이 영상에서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자, 며칠 전 미국 계열 SCI 등재 저널에 게재된 한 논문을 읽던 중이었습니다. 자, 논문 자체는 암호화폐에 대한 화폐 엔트로피의 영향을 분석하며 화폐 엔트로피 공식을 활용해서 crypto 경제의 무질서도를 측정한 분석이었고요. 참고문헌 중간에 도저히 논문에 어울리지 않는 익명화된 서버 주소 하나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자, 보통은 알고리즘 관련 자료나 GitHub 저장소를 넣는 게 일반적인데요. 이건 아예 어니언 주소, 즉 다크웹 구조였습니다. 일반 브라우저로는 접속이 안 되고요. 지금 이렇게 전용 브라우저를 사용해서 접속해 본 결과 직역하면 연구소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래에 트럼프 현 대통령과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만난 모습과요. 또 트럼프와 창펑자오 바이낸스 전 회장, 자, 그리고 바로 밑에는 래리 핑크 블랙록 회장과 일론 머스크까지, 자, 심상치 않은 사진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결정적으로 하단에 이렇게 날짜들이 나열되어 있는데요. 자, 지금까지 암호화폐 시장에서 실제로 터졌던 코인들의 예측 이력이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자, 이 사이트에서 과거 언급된 코인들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24년 10월 27일 XRP 리플이죠. 사이트 내부 로그에 직역하면, 자, 시장 혼조 구간에서 비정상적 유입 예고라는 설명과 함께 XRP가 표기되어 있었고요. 자, 아래 결과로 3주 안에 250%가 적혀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찾아봤더니 실제로 3주도 안 돼서 250% 이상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요. 자, 2024년 11월 5일 도지입니다. 자산 외부 노출 이후 일시적 폭등 예상, 이렇게 300%가 적혀 있었고요.
이후 실제로 도지코인은 300% 넘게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놀라웠는데요. 2025년 1월 15일, 자, 오피셜 트럼프 너무나 유명하죠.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지금 이 로그가 작성되고 일주일도 안 되어서요. 자, 주요 거래소 상장 후에 18,000%나 폭등했습니다. 이 사이트 불규칙하지만 정기적으로 업데이트됩니다. 자, 이 사이트는 단순히 예전 데이터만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 최근 6월 퍼지 펭귄에 이어서 이번에 새로 업데이트가 되었는데요. 9월 1일자 신규 항목에서 저번 오피셜 트럼프와 비슷하게 높은 인플루언서 기반 메타 토큰 감지 4주 내에 폭발적인 상승이라는 문구가 올라왔고요. 자, 이전 오피셜 트럼프에 비춰보면 10만 원을 넣었을 때 그게 1,800만 원이 되었다는 거거든요. 자, 이번에도 매우 큰 대폭 상승을 예상해 봅니다. 정말 저도 이 기회에 저도 잘 잡아서 졸업까지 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구조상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형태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 정보가요, 무분별하게 확산되면 세력 쪽에서도 반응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직접적으로 사이트 주소와 원본을 공유하긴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개별적으로 답장 드릴 수 있는 한에서요, 제 개인 번호고요. 010-5944-9909로 성공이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자, 그럼 이 코인 이름과 혹시라도 그 사이에 업데이트가 되면 추가적인 내용까지 모두 보내드리겠습니다. 그간 제 영상 봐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자, 이런 걸 쉽게 말씀드리기도 믿기에도 허무맹랑해 보일 수 있어요. 자, 그런데요, 여러분, 제가 이걸로 뭘 팔려는 것도 아니고요. 투자를 유도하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제 유튜브 채널 활성화시키고 싶어요. 자, 그러니 여러분께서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문자 보내시는데 30초면 되세요. 자, 그리고 정보 받아보시고 아니다 싶으시면 그냥 무시하시면 됩니다. 자, 그 어떤 리스크도 없어요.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바로 답장 드릴 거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자, 이 예측이 실제로 어떻게 움직였는지 추정 리포트를 가져와서 또다시 공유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